결국 두루마리 휴지를 바닥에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청결과 외관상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두루마리 휴지걸이를 구입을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특정 제품을 비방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걸이를 넣어 봤습니다. 넣어 봤는데 두루마리 휴지걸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넣어 봤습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껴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 두루마리 휴지가 양이 많기 때문이다. 결국 두루마리 휴지를 뜯어냈습니다. 양을 줄였다는 거죠. 양을 줄이고 나서 양을 줄이고 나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또 뜯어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넣어봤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이 내용을 이 밑에 구멍으로 넣고자 하는데 너무 불편했습니다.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를 외관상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상당량의 두루마리 휴지를 뜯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휴지걸이는 우리가 사용하는데 너무 불편함이 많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